네, 함수의 극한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했던 내용 잠깐 볼게요. 지난 시간에 했던 내용은 얘들아, 가까워진다에 대한 내용을 화살표로 나타내기로 했다. 여기가 제일 중요했고, 그러면 x가 a라는 값으로 가까이 갈 때 그때 y값 fx는 l로 가까워지더라 라는 표현을 이런 모양으로 쓰기로 했죠. 밑줄 그은 부분 보이시죠? 그런데 이 표현조차도 너무 번거로워서 새로운 기호 LIM이라는 기호를 써서 limit라고 읽을 거고요. limit x라는 값이 a로 가까워질 때 fx 값은 l이 되더라 라는 식으로 바꿔 쓸 수 있었습니다. 자, 오늘 하는 내용 잠깐 볼게요. 오늘 하는 내용은 그럼 x가 a로 가까워질 때 y 값은 늘 어떤 값으로만 가까워지느냐? 그래서 이 값이 아닌 경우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값이 나올 경우는 어떻게 이야기한다 그랬냐면은 수렴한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였고, y 값이 어떤 숫자가 나올 경우는 수렴한다 라고 이야기했었고, 숫자가 나오지 않는 경우를 이제부터 발산한다 라고 이야기하겠습니다. 그리고 발산하는 기호로 새로운 기호를 배울 건데, 팔을 옆으로 누워서 쓴 요런 기호를 오늘 배우려고 합니다. 읽을 때에는 무한대라고 읽으면 되고, 계속 커지고 있는 상태를 나타내는 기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늘 한번 내용 볼게요. 함께하기 부분 보니까 fx가 x제곱분의 1. 그래서 지금 나와 있는 이렇게 생긴 이 그래프가 얘들아 x제곱분의 1 그래프예요. 그리고 x제곱분의 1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 있다면 x축 대칭이니까 x축 아래에 그려져 있는 이런 모양이 이것의 그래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그때 얘들아 x가 0에 한없이 가까워질 때라고 했으니까 0 쪽으로 가까이 온다면 그럼 y값 구하려면 얘들아 우리 세로선 긋고 그래프 따라서 점점 점점 가면 되는데, 그래프 따라서 0 쪽으로 가다 보니까 함수가 계속 위로 솟아오르는 모양이 나오네요. 솟아오르는 모양, 즉 계속 위로 커진다 라는 것을 어떻게 이야기할 거냐면요. 교과서 중간 여기요. Fx의 값은 한없이 커지고, 네.
여기서 한없이 커지는 상태를 기호 이렇게 나타내고 무한대라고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옆에 얘들아 gx 그래프 보시면 gx에서도 x의 값이 0에 한없이 가까워지면, 즉 0 쪽으로 이렇게 온다면 세로선 그어서 이 세로선에 닿게끔 그래프 따라서 오다 보니까 이번에는 아래로 한없이 계속 들어가는 모양, 이렇게 아래로 한없이 들어가는 모양이 나오네요. 그 상태를 뭐라고 얘기해? 음수이면서 절대값이 한없이 커지는 것, 즉 아래로 계속 내려가는 걸 얘기하겠죠. 그럼 아까 전에 얘는 fx에 해당하는 거였다면은 음수이면서 절대값이 한없이 커지는 것은 무한대 앞에 마이너스를 붙여서 나타내도록 할게요. 예, 갑니다. 따라서 이제 정리 가죠. 형광펜 잡으시고요. x의 값이 a가 아니면서 a에 한없이 가까워질 때 fx의 값이, 색깔 바꾸시면 좋겠네요. 파랑과 빨강으로 한없이 커지면 파랑에 해당하는 건 x값에 해당하는 거고 빨강에 해당하는 건 y값에 해당하는 거죠. X가 a에 가까이 오고 있는데 y값은 위로 계속 커지면 그것을 뭐라고 이야기한다? 양의 무한대로 발산한다 라고 이야기하고, 형광펜 있으시면 여기는 이제 형광펜으로 그으시면 되겠죠. 양의 무한대로 발산한다 라고 이야기할 거고, 이것을 기호로 이렇게 나타내도 되고 또는 이렇게 나타내도 된다. 네, 많이 쓰는 거는 이 표현을 많이 쓰니까 기억해두는 건 이쪽을 기억해두는 게 좋겠고, 팔자를 누워져 있는 이 모양 뭐라고 읽는다고 했냐면은 무한대라고 읽는다. 그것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예, 그럼 반대로 fx에서 x의 값이 a가 아니면 한없이 가까워질 때 fx의 값이, 여기서 말하는 이 fx는 사실 얘들아 이 함께하기에서 보면은 gx에 해당하는 거죠. 어떤 gx라는 함수가 x값이 a가 아니면서 a에 한없이 가까워지는데 그것의 함수값은 음수이면서 절대값이 한없이 커지면, 즉 아래로 내려간다면 그 상황을 뭐라고 이야기할 거냐면은 음의 무한대로 발산한다라고 이야기할 거고, 기호로는 이렇게 쓰거나 아니면 이렇게 쓴다. 중요한 것은 이쪽 표현이 더 많이 쓰인다. 그러면 위에 있는 얘를 무한대라고 읽었다면 얘는 뭐라고 읽을 것이냐? 음의 무한대라고 읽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함께하기에서 나온 fx와 gx를 이용해서 쓴다면 fx는 위로 계속 올라가는 모양이었으니까 무한대다 이렇게 쓰면 되고, gx는 아래로 계속 내려가는 모양이었으니까 마이너스 무한대다 이렇게 쓰시면 되겠네요. 뒷장으로 넘어갔습니다. 문제 2번입니다. 그래프를 이용하여 라는 표현이 있으니까 얘들아 일단 그래프를 그릴 줄 알아야 되는데 1번에 limit x가 0으로 가까이 올 때 어떤 그래프를 그려야 되냐면 마이너스, 미안해요. 마이너스 절대값 x분의 1 그래프를 그리실 줄 알아야 되겠네요. 그러면 내가 그리고 싶은 y는 마이너스 절대값 x분의 1은 먼저 누구를 그릴 줄 알아야 되냐면 얘를 그릴 줄 알아야 되고, 여기 이거 마이너스는 y에 있는 마이너스랑 똑같은 거죠. Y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어느 축 대칭이다? X축 대칭해서 그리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는 y는 절대값 x분의 1 이거 먼저 그릴게요. Y는 절대값 x분의 1 여기다 그리시면은 절대값 x분의 1은 원래 이렇게 이렇게 생긴 것이 유리함수 x분의 1인데 절대값이 있으니까 y값이 전부 다 양수가 돼야 되겠지. 그래서 1, 3, 4분면에 있지 않고 1, 2, 4분면에 있는 것이 이 그래프가 되겠다. 그런데 얘를 어떻게 하자고? X축 대칭하자 그랬으니까 그래프 어떻게 생긴 거냐? X축 대칭이니까 이렇게 이렇게 생긴 그래프가 우리가 그리는 이 그래프가 되겠네요. 여기에서 x가 0으로 가까이 온다라 그랬으니까 0 쪽으로 가까이 온다고 할 때 느낌 오나요? Y값은 아래로 계속 내려가고 있네요. 아래로 내려간다. 그거 뭐라고 쓴다고? 아래로 내려간다. 이 뜻인 거죠. 아래로 점점 내려간다. 음의 무한대가 되고 있다. 괄호 2번이요. 예, 괄호 2번은 limit x가 마이너스. 네, 문제 2번 다시 볼게요. 문제 2번에서 이 그래프를 먼저 그리실 줄 알아야 되는데 얘들아, y는 x 플러스 1의 제곱분의 1 그래프는 얘는 y는 x제곱분의 1 그래프를 어느 축으로 얼만큼?
수업 시작 2분 전입니다. 교실로 들어가 수업 하시기 바랍니다.
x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 시킨 거죠. 그쵸? 그럼 나는 얘 먼저 그릴 줄 알아야 되는데 y는 x제곱분의 1 그래프는 얘들아 마찬가지로 유리함수처럼 1, 3, 4분면 생긴 거를 원래 유리함수 y는 x분의 1, 1, 3, 4분면에 있는 거를 x제곱이니까 얘들아 y값이 전부 다 양수만 나오겠지. 얘도 양수, 얘도 양수니까. 즉 1, 3, 4분면에 있으면 얘가 x축 밑이라 음수니까 이렇게 이렇게 그려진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요. 얘를 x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해야 되는 거니까 왼쪽으로 한 칸만 평행이동해서 여기에서 이렇게 이렇게 그리시면 그게 이 그래프가 되겠고요. X가 마이너스 1로 가까이 온다라고 파랑색 마이너스 1로 가까이 온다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1 쪽으로 왼쪽, 오른쪽에서 온다고 할 때 y값은 전부 다 위로 올라가고 있네요. 위로 올라간다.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죠. 무한대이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함수의 극한 세 번째 시간 수업입니다. 예, 함수의 극한 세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게 뭐였냐면은 함수의 발산에 대한 걸 배웠는데 얘들아, 발산이라는 얘기는 어떤 뜻이었냐면 x가 어떤 값으로 가까이 갈 때 fx 값이 점점 커지거나 점점 작아지는 경우, 점점 커지는 경우, 점점 작아지는 경우. 네, 점점 커지는 경우는 양의 무한대로 발산한다고 했고, 점점 작아지는 경우는 음의 무한대로 발산한다고 했죠. 네. 예, 그래서 이거는 이제 얘들아 y 값이 점점 커지거나 점점 작아질 때 y의 값이 점점 커지는 거는 팔자가 옆으로 누워있는 이렇게 기호 무한대라고 쓴다고 했고요. 점점 작아지는 경우는 마이너스 무한대라고 쓴다고 했지요. 그런데 오늘 해야 되는 거는 뭐냐면 이제 x가 어떤 값으로 가까이 가는 게 아니라 x가 여기요. x가 점점 커지거나 아니면 x가 점점 작아지는 이 두 가지 경우에 대해서 조금 배워보고 우극한과 좌극한에 대해서 배워보려고 합니다. 가볼게요. 교과서 14쪽입니다.
찾으셨나요? 네, 교과서 여기요. X가 무한대 또는 마이너스 무한대일 때 함수의 극한. 얘들아, x가 무한대 이 얘기는 결국 무슨 이야기냐면 x가 점점 커지는 경우 이야기하는 거고, 얘는 x가 점점 마이너스 무한대니까 반대로 작아지는 경우에 대해서 물어본 거죠. 방금 전까지는 x가 어떤 숫자, 0이라는 숫자, 마이너스 1이라는 숫자로 갔다면 이제부터는 x가 점점 커지거나 점점 작아지는 경우에 대해서 배우는 거네요. 예, 여기요. 유리함수 그래프 나왔습니다. Fx 그래프가 x분의 1, 1, 3, 4분면에 그려져 있을 때 여기요. 볼펜 색깔 파랑색이요. X의 값이 이번에는 어디에 가까워지는 게 아니라 한없이 커질 때, 얘들아, x의 값이 한없이 커질 때라는 건 x가 점점 커질 때, 즉 무한대로 가까워질 때 이런 뜻이고, x가 무한대로 가까워진다라는 건 이쪽 방향을 이야기하는 거가 되겠죠. 보이시나요? 여기요. 예, x가 점점 커지니까 y 값은 어떻게 되나 라고 봤더니 y 값은 어디 선에 그을 수가 없고, 숫자가 아니니까 선에 그을 수가 없고, 이 파랑색 따라서 이렇게 그래프 모양을 그대로 움직여 보니까 이쪽으로 가고 있는 것처럼 보이죠. 방향은 이쪽인데 우리는 y 값을 읽어주는 게 극한값이라 그랬으니까 얘들아, y 값 이쪽으로 쭉 갔을 때의 y 값 얼마? 0이라고 읽으셔야 되는 거죠. Fx 값은 0에 한없이 가까워진다. Fx는 0 이렇게 읽으시면 되는 거고, 반대로 x의 값이 음수이면서 그 절대값이 한없이 커질 때, 그 얘기는 x가 음수 쪽으로 쭉 갈 때 그 말인 거죠. 그러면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까워질 때에도 그림에서 여기네요. 여기 이쪽으로 쭉 갈 때에도 그래프 이쪽으로 이렇게 가다 보니까 점점 점점 위로 올라가긴 하는데 아무리 올라가도 어디까지만 가게 돼 있어? Fx는 0에만 가까워지겠다. 그래서 이런 모양으로 쓰시면 되겠네요. 이 부분을 가르칠 때 많은 친구들이 자꾸 헷갈리는 게 그 x 값이랑 y 값을 잘 이해를 못하는 것 같아서 얘들아, 어떤 그림을 하나 그리려고 하냐면, 이건 그냥 그리지 말고 보시면 돼요. 이제 이게 아파트에 이렇게 아파트라고 생각하고 아파트에서 미끄럼틀을 타고 내려온다고 생각해봐. 미끄럼틀을 타고 내려올 건데 하나 미끄럼틀은 꼭대기에서 여기까지만 내려올 거고 여기까지만 내려올 거고, 2번 미끄럼틀은 똑같이 꼭대기에서 내려오긴 하는데 여기까지 내려올 거고, 여기까지 내려올 거고, 3번 미끄럼틀은 꼭대기에서 내려올 건데 여기까지 내려온다고 해볼게. 자, 그러면 얘들아, 이 상황이 x가 무한대로 갈 때, 일 때. 자, x가 무한대로 간다라는 건 이쪽 방향으로 계속 가고 있다는 뜻인데, 그때 이 초록색 미끄럼틀은 1번 미끄럼틀이라고 할게요. 1번 미끄럼틀은 쭉 아무리 타고 내려가도 여기 파란 선 밑으로는 내려가지 않겠죠. 미안해요. 초록선 밑으로는 내려가지 않겠죠. 그러니까 1층, 2층, 3층, 4층. 얘는 1번 그래프는 4층까지만 갈 거라고. 이해하세요, 지금? 그러니까 아무리 오른쪽으로 쭉 가더라도 이 초록색 미끄럼틀은 4층 선 밑으로는 내려가지 않을 거라고. 4층까지만 갈 거라고. 아무리 내려가지 않고 4층까지만. 다시 한번. 그럼 이 파란색 미끄럼틀은 x가 무한대로 가면은 파란색 미끄럼틀은 쭉 내려가긴 가는데 어디까지만 갈 거야? 여기 2층까지만 갈 거라고. 2번 미끄럼틀은 내려가지 않고 2층까지만 간다. 이런 뜻인 거지. 그러면 얘는 빨간색 미끄럼틀은 x가 무한대로 가까이 갈 때 바닥까지 가네. 바닥까지. 그치? 여기선 바닥까지 가는 거니까 3번 미끄럼틀은 0층까지 간다. 이렇게 그래프를 해석하면 돼. 그러니까 그래프가 꼬리가 쭉 길어지는 이런 그림일 때는 y값 몇 층까지 가는지를 이해해야 되는데 x축과 점점 점점 가까워지는 이 녀석은 0층. 그래서 fx 값이 0에 가까워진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나머지 내용은 아까랑 비슷한 거라서 문제 3번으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3번이요. 함수의 그래프를 이용하래 얘들아. 우리가 그래프 안 그리고 하고 싶은데 아직은 대입해서 바로 풀지 않고 그래프 이용하라 그랬으니까 그래프로 먼저 풀게요. 가로 1번 limit x가 무한대로 가까이 갈 때 x분의 1 플러스 2 이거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보이시나요? 네, x분의 1 플러스 2라는 것은 얘들아 y는 x분의 1 그래프를 y축으로 얼만큼 이동한다? 이만큼 평행이동, 그 뜻인 거죠. x분의 1 그래프는 어디에 그려지는 거냐 봤더니 조그맣게 그릴게요. 1, 3, 4분면에 그려지는 그래프가 x분의 1 그래프고 얘를 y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해야 되는 거니까 여기 2라는 선에 닿지 않게끔 1, 3, 4분면이 그대로 위로 올라간다고 생각하면 되겠죠. 이제부터 문제 풀게요. 자, x가 무한대로 가까이 간다라는 건 어떻게 해석한다고? 오른쪽으로 쭉 간다 그 말인 거고, 그때 y값은 어떻게 되나 보니까 오른쪽으로 쭉 간다면 이 미끄럼틀 타고 쭉 내려오는 건데 몇 층까지만 간다? 2층까지만 간다. 따라서 우리는 2층 이렇게 이야기하시면 되겠습니다. 괄호 2번이요.
수업 시작 2분 전입니다. 교실로 들어가 수업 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까이 갈 때, 네, 요거 그려보도록 할게요. 어제 절대값 그래프 그렸었는데 얘들아, y는 절대값 x 플러스 1분의 1은 y는 절대값 x분의 1을 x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한 거다 이해하시면 되는 거죠. 그러면 x분의 1의 절대값이 있는 이 녀석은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냐면은 1, 2, 4분면에 이렇게 콧수염처럼 그려지는 거가 절대값 x분의 1이었고 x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하면 되는 거니까 왼쪽으로 한 칸 이동하시면 되겠네요. 요 선이 마이너스 1, 콧수염이 이렇게 이렇게 그려지면 되겠다. 보이시나요? 이제 문제 풀게요. x값이 마이너스 무한대로 간다 그랬으니까 왼쪽으로 쭉 가는 거고, 왼쪽으로 쭉 가까이 갈 때 y값은 이것 타고 내려오긴 내려오는데 아무리 내려와도 어디에 안 닿냐면 요 선에 안 닿는 거죠. 자, 요 선은 몇 층? 그렇지, 0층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였다. 그래서 극한값 0 이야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갈게요. 15쪽이요. 예, 그래서 이제 x가 무한대로 가거나 아니면 y값이 무한대로 가는 두 가지 경우를 모두 다 배웠으니까 그것을 합쳐서 그럼 이런 그래프가 나왔을 때는 x가 무한대로 가까이 갈 때, 자, x가 무한대로 가까이 간다는 건 오른쪽으로 쭉 간다는 거고, 오른쪽으로 쭉 가까이 간다면 이 그래프가 위로 계속 이렇게 올라가겠네요. 그쵸? 그래프가 위로 계속 올라갈 테니까 fx 값도 무한대로 가까이 간다. 이런 식으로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네, 나머지 부분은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문제 4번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문제 4번입니다.
마찬가지로 얘들아, 함수의 그래프를 이용해야 된대. 문제 4번 함수 그래프를 이용하여 극한을 조사하시오. 아이고, 미안해요. 1번 limit x가 무한대로 가까이 갈 때 1-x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자, 1-x 그래프는 y는 1-x 그래프라고 생각하는 거니까 기울기는 마이너스 1, 기울기가 마이너스 1, y절편 1 이렇게 내려가는 그래프가 1-x 그래프가 되겠고, 여기에서 x값이 무한대라 그랬으니까 뒤로 쭉 간다는 뜻이고, 자, 뒤로 쭉 간다는 건 그래프도 아래로 계속 내려간다는 뜻이 되겠다. 그래프가 아래로 내려간다. 아래로 쭉 내려간다. 마이너스 무한대 하시면 되겠습니다. 괄호 2번이요. limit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x제곱 마이너스 3 물어봤어요. 자, x제곱 마이너스 3이라는 그래프는 y는 x제곱 그래프를 y축으로 3칸 내려서 그린 그래프니까 마이너스 3 되게끔 아래로 볼록하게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겠고요. X값이 마이너스 무한대로 간다는 건 왼쪽으로 쭉 간다는 뜻이고, 얘들아 왼쪽으로 쭉 갈 때 그래프가 그러면 이쪽으로 이렇게 가는 거니까 그래프 입장에선 위로 계속 올라가고 있네. 위로. 그치? 위로. 미안해요. <laughs> 네, 위로 올라가네요. 그러니까 무한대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리하시고요.